네, 오늘은 우리 창세기 중에서 어, 가장 심각한 문제, 예, 다시 말하면 우리 인류가 타락하게 하는 장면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우리 조상 <clears throat> 아담이 예, 그리고 하와 할머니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예, 금단의 열매를 먹고 타락하게 됐는지, 이거는 뭐 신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에, <clears throat> 그렇게 뭐 길지 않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어, 살펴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에덴 동산에 온갖 과일들을 어, 다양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임의로 먹으라고 했습니다. 아, 임의로 먹되 단 동산 중앙에 있는 어, 나무 실과 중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는 네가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그 자유는 어, 극대화되고 제한은 최소화해서요. <clears throat> 아무 제한이 없습니다. 모든 게 자유로 돼 딱 한 가지만 제한하셨는데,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는 그 제한은 한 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완전 자유예요. 그래서 인간이 이, 이 최소한으로 제한된 그 하나를 넘어갔더니 나머지 자유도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참 어, 끔찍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뭐 그 아득한 먼 옛날 뭐 남의 이야기 하듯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 어, 문제는 이 아담과 하와가 우리보다 월등한 지혜를 갖고 어, 있었지만은, 어, 우리보다 어, 그제 못, 어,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 어머니가 없다는 거예요. 어머니. 그리고 어, 역사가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경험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든지 자기가 어, 직접 어, 직접 경험하면서 어, 배우고 체득해 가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는 거죠. 어, 먼저 그, 뭐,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뭐 교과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성경도 없어요.
딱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는 이 한 말씀이 있을 뿐이고 나머지는 다 자유입니다. 이때 이제 기로에 서게 됐는데, 아니 뭐 문제를 안 삼을 때는 아무 문제도 안 삼아서, 왜냐하면은 동산에 뭐 남, 먹을 만한 실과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굳이 먹지 말라는 거고 안 먹어도 아무 부족한 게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에, 꾀는 자 혹은 또 속이는 자, <clears throat> 시험하는 자가 나타나 가지고, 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정말 이 동산 모든 나무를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 뱀이 던지는 질문 보면요, 고단수야. 아니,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 실과 먹지 말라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질문을 좀 비틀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왜 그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냐, 이렇게 이제 어, 질문을 그 던지니까 그 하와의 대답이 어, 동산 모든 나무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는 뭐 먹지도 말라 그러고 만지지도 말라 그러고 뭐 또 먹는 날에는 뭐, 뭐 죽을까 하노라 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딱 뱀이 보니까 여자가 뭐 딱 부러지게 아는 게 아닌 거야. 대충 알고 어 그렇게 있다는 게 이제 보이니까 흔들어 보는 거예요. 아니야. 네가 어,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져 가지고 하나님처럼 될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먹지 못하게 한 거다. 여태까지 문제를 안 삼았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 동산에 먹을 만한 게 너무 많아서 그거 안 먹어도 아무 부족한 게 없어요. 그런데 뱀이 그냥 두지 않고 기어이 와서 시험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자가 뭘 분명히 알, 알고 확실히 알았으면은 어, 그렇게 뱀을 따라 안 갔을 텐데, 동산 뭐 나무 실과를 먹을 수 있으나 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는 뭐 먹지도 말라 그러고 뭐 만지도 말라 그러고 뭐 또 먹는 애는 뭐 죽을까 하노라. 자, 죽을까? 죽, 죽는 게 뭐 하와가 알기는 압니까? 어떻든 <clears throat> 우리가 뭘 배우고 알 때 분명하게 똑바로 알아야 마귀가 이 시험을 안 하는데, 어정쩡하게 알고 절반만 알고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어, 사탄이 시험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잠깐 갈등해요. 뭐야? 하나님은 먹지 말라? 별것도 아니고 그냥 먹지 말라. 먹지 말라 했다는 거예요. 뱀은 먹어라.
하나님은 먹는 날엔 정녕 죽으라. 뭐야? 과일 하나 가지고 말이야. 뱀은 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뱀의 말이 달콤하고 어, 또 적극적이야. 하나님은요, 소극적이죠. 부정적으로 먹지 말라. 아, 먹지 말라면 기분 나쁘죠. 뱀은 먹으라. 어, 먹으라면 기분, 기분 좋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어, 그렇게 기분 나빠요. 죽는 게 뭔지 모르지만은 어떻든. <clears throat> 근데 뱀은 그걸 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처럼 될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걸 먹지 말라 한 거다. 그걸 뭐 진짜는 그걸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여자가 이제 잠깐 갈등을 하죠. 아니, 입장이 바꿔야 돼도 저와 여러분이라도 갈등 안 하겠어요? 어차피 경험은 없어요. 또 결과는 어느 쪽 말이 맞는지는 몰라. 먹으면 죽는 것인지, 죽는다고 할 때 뭐 죽는 게 뭔지 알아야 말이지. 아니, 먹으면 정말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는 것인지. 어, <clears throat> 그래, 잠, 잠깐 갈등하지만 어느 한편은 이제 둘 다 옳을 수는 없어요. 하나는 딱 한 가지 사실을 놓고 하나는 먹지, 한 분은 먹지 말라 그러고 한쪽에 먹으라 하는데, 결론에 있어서도 먹으면 죽는다 하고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이렇게 이제 에, 가운데 선, 선 하와로서는 약간 갈등을 하는데 한번 생각해 봐요. 안 먹고 속느냐, 먹고 속느냐. 어느 한쪽으로부터 속아야 돼. 그렇죠? 어느 한쪽은 거짓인 거야. 근데 어느 쪽이, 어느 쪽이 진실한지 어느 쪽이 거짓인지는 하와가 알 수가 없어요. 어떻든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잠깐 선택, 잠깐 기로에 서서 고민하지만은, 어, 하와의 아마 결론은 까짓거 뭐 어차피 한쪽은 거짓이니까 둘 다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속을 때 속더라도 어, 먹을 때 먹어보고 속는다. 아, 이렇게 아마 자기에게 이익되는 쪽으로 욕심을 따라서 선택을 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냐, 어, 나한테 유익되는 욕심이냐, 이걸 놓고 고민 잠깐 하지만은 결국은 어, 자기에게 유익한 쪽으로 이기적으로 선택을 하는 거죠. 자기 눈이 밝아져 가지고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따서 먹었는데, 아, 이거 먹었을 때 하와가 그냥 막 바로 그제 목에 넘어가는 순간에 피를 토하면서 어, 그냥 죽었다든지 그랬다면은 아담은 안 먹었을 거 아니야. 근데 하와가 먹고 안 죽었단 말이에요. 안 죽으니까 어, 자기 남편에게 준 거야. 남편 아담에게 주니까 아담도 먹었어. 그 아담도 안 죽었잖아. 그러면 둘 다 안 죽었네요. 그러면 벌써 이제 그때쯤 되면은 하나님 입장이 곤란해진 거라. 하나님 분명히 정도했거든요. 근데 안 죽었어. 안 죽는 건 하나님이 아니고 뱀이거든. 근데 뱀의 말을 맞고 하나님 말씀 안 맞, 안 맞게 된 거죠. 하나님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속인 거구나. 어? 뱀이 우리에게 귀한 정보를 제공한 것이로구나 말이야. 이렇게 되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뱀 쪽으로 기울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타락이라 그래요. <clears throat> 뭐 나중에 사람이 뭐 악해지고 어 뭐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이런 거는 타락의 결과고, 타락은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뱀의 속인 자의 말을 따라 믿어가서 그걸 따라가는 게 그 타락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그걸 먹는 순간에 바로 서로 마주보고 부끄러워하면서 벗은 줄 알았다는 거야. 아담도 아내를 보고 부끄러워하고 아무도 벗었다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서로 마주보고 부끄러워했다. 그래가지고 어, <clears throat> 무화과나무로 이파리를 따서 어, 그 중요한 곳을 가리었다는 거예요. 부끄러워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서늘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는 거예요. 아담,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는데, 아담, 하나님이라는 분, 전지전능한 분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그걸 몰라서 물으시나요? 네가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느냐 어? 했을 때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하면서 나무 뒤에 숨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들었을 때 반가운 게 아니고 숨었다는 거예요. 왜 숨죠? 두려워서 숨고 부끄러워서 숨는 거예요. 자, 아직 아담과 하와는 죄가 무엇인지 모를 때 죄가 발생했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눈이 밝아져서 벗은 줄 알게 되고, 그리고 부끄러워서 치마를 하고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었다. 이런 이야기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어, 그날 이후로 인간은요, 끝없이 부끄러워하고 피하고 숨고 도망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인간이. 이게 타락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네가 너더러 먹지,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실과를 먹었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책임을 추궁하니까 아담의 대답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그 여자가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렇죠. 아니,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면 아담 자기도 안 먹어야지. 여자가 준다고 먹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체, 책임을 자기는 책임이 없고 여자가 책임자라는 거예요. 어. 꼭 그 비겁한 남자가 어려울 때 여자 내, 내 보내고 자기는 뒤로 숨고 그런 비겁한 남자처럼 말이에요. 여자가 내게 주므로 먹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 여자야, 내 어찌하여 이걸 먹었느냐? 뱀이 나를 꾀물어 먹었나이다. 아니, 이 사람아, 꾀는 줄 알아서 먹지 말아야지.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는 나무 실과를 너 먹었어. 그래서 <clears throat> 너는 해산하는 고통을 심하게 지불하고 그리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어, <clears throat> 그렇게 하셨는데 그 문제는 말이요. 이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틀림없이 죽일 걸로 알았을 거예요, 뱀이. 그래서 그거 먹고 죽으라고 먹으라 한 거 아니야. 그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된다. 그거는 이제 속인 거고, 이 뱀이 노린 것은 여자하고 여자, 여자라는 미인계를 써가지고 여자를 먼저 먹게 해가지고 여자는 호기심이 끌리니까 그, 그걸 먹어서 여자를 통해서 남자를 꼬셔가지고 남자까지 죽게 하는 게 목적인데 안 죽거든요, 문제는. 여자도 안 죽고 남자도 안 죽은 거야. 왜 정령 죽으려 해놓고 안 죽지, 저것들이? 그래서 아, 하와하고 아담은요, 뱀이 안 죽는다 하고 어, 해서 뭐 먹었으니까 안, 안 죽었을 때 안 놀란 거야. 뱀의 말이 맞네 하고 안 놀랬는데, 또 눈이 밝아 뭐 한, 벗은 줄 알았으니까 여자하고 남자, 아담은 전혀 놀랬는데 누가 진짜 놀랬느냐? 하나님 안 놀래. 하나님은 또 먹고 뭐 어, 어떻게 아시니까 안 놀랬는데 누가 제일 놀랬냐? 뱀이 굉장히 놀랬어요. 왜? 왜 안 죽지 저것들이? 죽어야 되는데. 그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주 기상천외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의 <clears throat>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할 거라는 거야. 너는 그의 발꿈치를 뭐, 어, 물 정도밖에 없을 것이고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될 것이다. 아니, 후손이 뭐였지? 우리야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거 이제 그 역사를 아니까 알지만은, 예, 이 뱀 사탄으로서는요 후손이라는 단어를 몰라요. 왜냐하면 천사들은 후손 낳고 자손 낳고 한 적이 없고 하나님께서 동시다발형으로 어, 이렇게 뭐 어, 수천만 어, 수억의 이렇게 천사를 한꺼번에 대량 생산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한 삼분의 일 정도 타락하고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후손 자손 개념은 전혀 모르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어, 뱀은 그 말 듣자 아주 아이고 머리 아이고 골머리 하고 그냥 줄 행락을 쳐버리고 다시 안 보여 한참 동안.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여자에게 너는 수고하고 해산 고통을 지불하고 애를 낳을 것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남편이 너를 다스릴 거야. 이렇게 이제 했는데 어, 문제는 이들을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다는 거야. 그리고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을 것이다. 참 어렵게 되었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창세기를 잘 보면은 여기에 굉장히 신학적으로 기록된 그런 기술들이야. 이거는 과학이나 무슨 어, 그런 거 해결 안 돼요. 어. 그 과학 이전의 세계고 또 어, 윤리 이전의 세계야. 어떤 뭐 다른 어떤 것을 가늠하면 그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면 안 먹어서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먹었더니 하나님께서 당장 죽을 줄로 생각했는데 뱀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죽기는 죽세 유예 기간이 있다. 야, 너 그거 몰랐지? 그 유예 기간이 뭐냐? 자녀를 충분히 낳을 때까지는 죽기는 죽지만은 유예 기간이 있는 거예요. 그건 전혀 뭐 그 미, 그런 미래에 대해서는 뱀도 몰랐고 여자도 남자도 아무도 몰라. 하나님 얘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 죽습니다. 결국은요. 아담이 구백삼십 세를 살고 아담도 죽는 이야기가 어, 나중에 창세기 오 장에 가면은 어, 죽는 게 나와요.
예, 그러기 전에 이제 이 아담과 하와가 어, 죽음이 뭔지 아직 모르고 있다가 아, 죽음을 보게 됩니다. 그게 뭐 죽음을 어떻게, 보, 어떻게 보게 되느냐? 자, 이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 죽음을 보기 전에 죽음의 씨앗이 들어 사람 속에. 이 그림을 잘 보시면은 이 한쪽은 선하고 한쪽은 악해요. 그래서 선, 악을 동시에 알게 되는 나무 실과를 먹은 후에 선도 알고 악도 알고, 사람이 선만 알고 말아야 되는데 양쪽을 다 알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중인격자가 됐습니다. 우리 뭐 사람들 보통 뭐 다그치고 욕할 때 이 이중인격자야 하고 막 하죠. 어. 그런데 세상에 이중인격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나요? 사도 바울 같은 분도 로마서 칠 장에서 고백하기를, 아, 이게 선을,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구나, 야. 어? 근데 항상 선한 의지는 약해가지고 악한 의지에게 눌려버려가지고 죄의 법이 있어가지고 어? 이 양심의 법이란 게 있지만은 죄의 법이 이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행하기 원하는 마음은 있으나 선을 행하는 건 없다는 거예요. 해놓고 보면 선이라고 해놓고 보면 위선이고 아니면 악이야. 사람이 제법 선한 것처럼 해봐 또 거기다 사람에게 보이기에는 위선에 불과하고 위장된 선이고 대체로 해놓고 보면 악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이걸, 이걸 놓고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 절규를 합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인가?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사람에 따라서는 있는 힘을 더해가지고 이 악의 세력을 누르고 선한 쪽을 점점 키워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야. 그리고는 그냥 악한 마음대로 막 행동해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선한 의지를 극대화한다 해서 그 사람 속에 죄성이 없는 다 있어. 다 똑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서는요, 아무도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거예요. 여기서 이 죄에서, 이 죄의 권세, 죄의 세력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고, 우리가 세례받는 것은 이 죄의 옷을 이거 씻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완전히 거듭난다, 그런 의미가 이제 나중에 그건 또 이 다음에 또 따로 공부하기로 하고, 어떻든 아담이 하나님처럼 될 줄 알았는데 죽지 않았고 눈이 밝아지고 또 뭐 그 다음 단계가 이제 하나님처럼 된 줄 알았는데 에, 사실 이렇게 된 것이고 에덴 동산에 쫓겨나 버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수고롭게 일하게 됩니다. 땀을 흘려야 겨우 식물을 먹게 되고, 여자는 어, 심한 해산 고통을 지불하면서 아기 낳을 때마다 어, 선악과 딴 걸 기억해야 되게 그런 존재로 전락해요. 여러분, 이렇게 타락이라는 것은 하나님 하신 말씀을 어, 거역하고 뱀을 따라갔을 때 당장 죽은 것은 아니지만은 죄성이 그 사람 속에 이미 이 자리를 잡고 어, 우리를 억압하면서 어, 우리 약한 양심을 강하고 악한 이 악, 악, 악한 죄성이 늘 눌러버리고 이겨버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책은 혹 느끼지만은 선을 향한 능력이 잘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떤 사람은 이 악을 어려서부터 기어이 눌러가지고 어느 정도 선을 행하지만은 그러나 완전한 선이 안 돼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 죄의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죄가 아니고 죄인이야. 죄가 위에 있고 그 사람이 그 밑에 있어요. 죄의 지배를, 죄성의 지배를 받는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다, 모든 인류가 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뭐 죄를 짓다고 저 사람 저 나쁜 놈 저런 그래 그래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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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면요, 손가락 세 개가 예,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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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야 이놈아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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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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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다 오십오 백 번지 다 죄인이야. 아무도 누구를 보고 뭐 흉보고 비난하고 입에 거품 물고 할 수가 없다고요. 거기서 거기야 다. 자, 그래 <clears throat> 그 뒤에 이 죄성이 사람에게 들어오는데 이게 죄성이 에, 아담과 하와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또 유전이 돼요. 밑으로. 어, 가인과 아벨에게로. 그래서 이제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도 아벨도 따로 가정을 이루어서, 물론 뭐 가인과 아벨도 자기 누이 동생하고 결혼했을 겁니다. 다른 뭐 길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 가정을 따로 이루었기 때문에 제사를 아버지하고 드린 게 아니고 따로 제사를 드려요. 독립해서 가정을 이루었다 그러면은 뭐 세월이 많이 지난 겁니다. 아, 그런데 아시는 대로 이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어요. 그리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열납하셨다. 자, 이 문제도 우리가 <clears throat> 많이 실수하고 해석을 엉터리를 하는데 잘 보시면요, 가인과 그 제사는 열납하셨으나 아벨과 그 제사는 열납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놓고 복음주의, 개혁주의 그 좀 잘 못한 제대로 신앙을 안 한 분들은요, 아벨은 피가 있는 걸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가인은 피가 없는 제사를 드려가지고 안 받으셨다. 그, 그, 그런 걸 잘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여러분요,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고 아벨은 육축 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목축하는 육축 치는 사람은 당연히 양을 가지고 예물로, 어, 이거는 속죄제가 아닙니다. 예물로 드린 제사예요. 그래서 예물, 번제, 번제 예물로는요, 목축하는 사람은 양이나 소나 이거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농사 짓는 사람은 곡식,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로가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율법 그 이전의 일이니까 뭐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지만은 나중에 율법하에서 밝혀질 때 보면은요, 농사하는 사람은 곡식을 가지고 예물 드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물 자체에 무슨 그 하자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도 이 문제를 가지고 설교하는 분 보면, 왜냐하면 이런 거 신학에서 안 다루거든요. 이거는 성경을 충분히 많이 보면 이제 자연히 보이는 건데, 이 가인의 제사는 제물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제사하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벨과, 아벨이 먼저예요. 사람이 먼저고 아벨과 그 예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어, 예물은 받지 않으셨다 돼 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제사하는 그 주체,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게 제사하는 그 인간이 더 문제야. 그래서 이 문제가 처리될 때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가인 보고 하시는 말씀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는다, 엎드리는 것이다. 죄가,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죄가 너를 원하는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아까 우리가 이 죄성이 물들어 있는 걸 장면 봤는데 그 살아있는 이, 이 선한 의지가 악한 의지를 계속 누르고 다스려야 되는데 그 악한 의지를 따라서 행동해버리면 어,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거야. 그렇게 그 악을 따라 행하면서는 아무리 제사를 드려봐야 하나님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 왜 피 없는 제물 가져왔냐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네가 왜 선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선을 행하면 왜 내 앞에서 낯을 들지 못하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린다. 자, 우리가 예수 믿은 후에 거듭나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를 안 짓는 유일한 길은요, 계속해서 선을 행하는 겁니다. 계속 선을 행하는 동안에는 죄를 안 짓는 거예요. 선을 행하기를 멈추는 순간부터 죄가 돼요. 왜냐하면 선을 알고도 행치 않으면 그것 자체가 죄가 되니까. 그래서 벌써 이런 신학이 창세기부터 출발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인의 제사, 아벨의 제사, 제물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존재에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를 정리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